친구들 안녕. 아티공작소의 아티에요. 슝. 오늘 아티가 친구들과 함께 만들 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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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슝 피닉스 미니카. 오늘 친구들과 함께 만들 건 피닉스 미니카예요. 뒤에 이렇게 방패처럼 생긴 날개가 달린 아주 멋있는 미니카고요. 그리고 앞에도 이렇게 뿔이 달려서 아주 아주 강력한 힘을 자랑하는 미니카죠. 자, 오늘 아티와 함께 그러면 이렇게 멋진 피닉스 미니카 같이 한번 만들어봐요, 친구들. 미니카를 잠깐 옆에다 두고요. 자, 우선 피닉스 미니카는요. <laughs> 색종이가 총 이렇게 한 장이 들어가요, 친구들. 자, 한번 만들어 볼게요. 우선은요, 색종이를 3등분을 해줘야 돼요, 우리가. 그러니까 3등분 한번 해볼까요? 자, 선접기를 항상 꼼꼼하게 잘해야 이쁜 모양의 미니카가 나오니까 친구들도 선접기 신중하게 해주세요. 살짝 눌러주고 맞춰보고 이렇게 슉. 자, 꾹꾹 잘 눌러주고 반대쪽도 꾹꾹 잘 눌러주는 거예요. 자, 이제 펼치고, 펼친 다음엔 맞아요, 친구들. 펼친 다음엔 이렇게 바깥으로 한번 접은 다음에 접고 바깥으로 한번 하고 다시 덮고 바깥으로 한번 접어야 돼요. 이렇게. 그러면 됐어요, 친구들. 이렇게 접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색종이를 뒤집을게요. 하나, 둘, 셋, 슉. 자, 뒤집었어요. 자, 뒤집은 다음에는요, X자 접기를 할 거예요, 친구들. 자, 이렇게 해서 잘 눌러주고 한 번, 두 번. 그런 다음에 색종이를 잘 눌러서 내린 다음에 꾹꾹꾹꾹 잘 누르고 펼치고 잘 눌러줘야 돼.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쇽, 쇽. 만들어진 삼각형에서 작은 제일 앞에 있는 걸 연 다음에요. 친구들, 이거를 옆으로 옮기고 그대로 안으로 눌러주면 작은 삼각형이 돼요. 그쵸? 그 다음 다시 휙 덮어주고 마찬가지로 이 사각형을 그대로 벌려서 눌러주면 또 삼각형이 하나 더 생기고, 그러면 총 삼각형이 하나, 둘, 세 개의 삼각형이 나와요. 그쵸? 자, 이런 모양. 자, 이렇게 됐으면 이제 반대쪽도 한 번 더 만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잡고 하나, 슉. 맞은편에 한 번 더, 둘, 슉. 열고 그 다음에 그대로 모아서 토끼귀 만든 다음에 눌러주면 삼각형이 돼요. 그쵸? 근데 아까랑 똑같이 이렇게 펼치니까 사각형이 돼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된다? 종이를 한 장 이렇게 세워서 가운데를 살짝 벌린 다음에 그대로 눌러주면 삼각형이 돼요. 그쵸? 다시 원래대로 반대도 한 번 더 색종이를 그대로 벌려서 눌러주면 삼각형이 돼요. 자, 이렇게 되면 마찬가지로 이쪽도 삼각형이 하나, 둘, 셋! 이렇게 세 개의 삼각형이 됐어요, 친구들. 잘 따라하고 있죠? 자, 그럼 잘 눌러주고, 자, 이렇게 놔둘게요. 자, 그러면 여기서 아티가 친구들을 기다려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 됐나요, 친구들? 자, 이렇게 됐으면요, 이제 색종이를 뒤집을게요. 하나, 둘, 셋, 쇽! 아직 어디가 앞인지 안 정했어요, 친구들. 아직 정하지 않은 상태에서 색종이 일단 뒤집을게요. 자, 이렇게 뒤집으면요, 이제 둘 중에 어느 한쪽만 이렇게 아이스크림 접기를 해주세요. 한쪽만이에요. 자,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아티처럼 이렇게 접는 거예요. 그리고 위쪽은요, 이 옆에 이 끝선 있죠? 이 끝선, 이 끝쪽 끝만 그냥 이렇게 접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 자, 옆쪽도 똑같이. 이 부분이 겹치니까요, 친구들 조금 종이가 두꺼워져요. 그러니까 꾹꾹 잘 눌러줘야 돼요. 이렇게. 그럼 이렇게 돼요, 친구들. 이쪽은 앞에서부터 접었고요. 이쪽은 옆으로 이렇게 그냥 옆에서 이렇게 접은 거예요. 그 다음 잘 눌러주고 종이를. 자, 이제 다시 색종이를 뒤집을게요. 하나, 둘, 셋. 쇽. 자, 뒤집었어요. 자, 이제 어디가 앞이냐면요, 친구들. 아이스크림 접기한 곳이 뒤쪽이 되고요. 이렇게 넓게 접은 곳이, 이렇게 옆으로 접은 곳이 앞쪽이 되는 거예요, 친구들. 알았죠? 자, 이제 그러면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앞쪽부터 한번 만들어 볼게요, 친구들. 우리가 많이 하는 이제 아이스크림 접기를 먼저 해주고요. 자, 이렇게 됐어요. 자, 앞쪽이니까 이제 이렇게 결합할 수 있는 머리를 만들었고요. 남아있는 다른 삼각형 있죠? 이건 잘 봐요, 친구들. 살짝 잠깐 옆으로 넘겨서 잡고, 색종이를 잡고 위로 쇽 올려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뿔이 만들어져요. 그쵸? 자, 반대쪽도 한 번 더. 반대쪽도 그대로 들어 올려서 같은 크기의 뿔을 만드는 거예요. 그쵸? 자, 근데 이렇게 뿔을 만들고 나서 이 뿔의 옆쪽 있죠? 이 옆을 그대로 이렇게 옆으로 한 번 더 눌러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반대쪽도 뿔을 한 번 더 눌러줄게요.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끝에 살짝만. 그러면 더욱더 뿔이 강력해 보이는, 더욱더 강력해지는 뿔이 돼요, 친구들. 이렇게 조금 더. 자, 아티처럼 이렇게 한 번 더 접는 거예요. 그러면 정면에서 봤을 때 이런 모양이 돼요. 보여요, 친구들? 이렇게. 그쵸? 자, 이제 그러면 이 뒤쪽을 손볼 거예요. 이 뒤쪽은 근데 잘 봐요, 친구들. 뒤쪽은 조금 어려울 수 있으니까 잘 봐야 돼요. 첫 번째 삼각형 있죠? 이 첫 번째 삼각형은 놔둘 거예요. 이 밑에 있는 두 번째 삼각형을 손을 댈 건데요. 잘 봐요, 친구들. 자, 첫 번째 삼각형을 옆으로 넘겼고, 두 번째 삼각형에 손가락이나 펜을 넣어서 그대로 이렇게 눌러주는 거예요. 그러면 자, 이런 모양이 돼요. 이렇게 모양이 됐어요. 그쵸? 자, 이렇게 눌러줬어요. 근데 누른 다음에 이렇게 포개면은 종이가 이렇게 돼버리잖아요. 그래서 이 포개진 거를 옆으로 이렇게 이동시킬 거예요. 잘 봐요, 친구들. 이쪽으로 이렇게 이동시켜서 그대로 눌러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모양이 옆으로 옮겨져요. 그대로. 그러면 넘겨도, 첫 번째 삼각형을 넘겨도 모양이 그대로 남아있어요. 그쵸? 자, 다시 한번 보여줄게요, 친구들. 자, 첫 번째 삼각형을 넘기고 두 번째 삼각형에 펜이나 어떤 손가락이 들어가는 친구는 손가락을 넣고 그대로 눌러주세요. 이렇게 아티처럼. 일단 끝을 뾰족하게 잘 한 상태에서, 자, 이제 이쪽으로 옮겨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종이를 이쪽을 잡고요. 잡고 그대로 옆으로만 옮겨주면 돼요. 가운데 선까지만. 그런 다음에 그대로 다시 눌러주면 돼요. 이렇게 그대로 옮겨와요. 이렇게 종이가. 그런 다음에 다시 닫으면 돼요. 그런 다음에 모양을, 날개를 잘 이렇게 맞춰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아티처럼 됐으면 성공인 거예요, 친구들. 왜냐면 피닉스 미니카에서는 이 부분이 아주 큰 포인트거든요. 이 방패처럼 보이는 날개가 너무너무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친구들이 이렇게 아티처럼 접었어요. 접어야 완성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됐으면 다시 원위치를 시킬게요. 슉. 자, 그럼 뒤쪽, 앞쪽인 거예요. 자, 이제 그러면요, 결합 한번 해볼게요, 친구들. 결합은 우리가 늘 하던 대로 이렇게 꺾어주세요. 꺾으면 이런 모양이 나요. 날개를 만들면 이렇게 멋있죠, 친구들. 자, 이렇게 한 상태에서, 자, 어디 쪽을 결합해야 되냐면 일단은 결합이 되는 부위까지 좀 뒤를 좀 잡아줄게요. 자, 잡은 상태에서 친구들 보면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 위쪽은 안 들어가요. 이 방패를 만들어서 이 아래쪽, 아래 우리가 안 건드렸던 이 아래쪽 틈으로 넣고 넣고, 그런 다음에 이제 종이를 마무리 해주면 되는 거예요. 자, 뒤쪽도 잘 만져주고, 자, 이렇게 잘 만져주면 돼요. 꾹꾹꾹 잘 눌러주고 뿔도 한 번 더 만져주고, 이렇게 날개도 됐고요. 이 된 날개도 이렇게 살짝 세울 수 있어요. 끝 옆을 이런 식으로 살짝만, 많이 말고 살짝만 이렇게 세워도 모양이 이뻐요, 친구들. 자, 이제 그럼 뭐가 하면 될까요? 맞아요. 친구를 부를게요. 친구야, 슉. 이렇게 피닉스 미니카가 완성됐어요.
이렇게 오늘 친구들과 함께 이렇게 멋있게 생긴 피닉스 미니카를 만들어 봤어요. 물론 튕겼을 때 속도도 굉장히 빠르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잘 풀리지도 않고 굉장히 튼튼해요. 뒷면은 이렇게, 앞위는 이렇게 생겼어요, 친구들. 친구들도 재밌게 만들었으면 좋겠고요. 피닉스 미니카 영상 만드는 영상 재밌게 잘 봤나요, 친구들? 영상이 재밌었으면 좋아요와 구독 많이 많이 해주고요. 아티는 다음에도 더 재밌는 만들기로 친구들도 만나러 올게요. 알았죠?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다시 또 만나요, 친구들. 안녕.